서희건설 이봉관 회장의 진술은 김건희 여사의 추후 행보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회장은 특검팀에 제출한 자수서에서 김 여사에게 고가의 반클리프 아펠 목걸이를 건넸고 나중에 돌려받아 보관 중이던 진품을 특검에 제출했습니다.
이 진술은 김 여사가 이 목걸이를 가짜라고 주장했던 진술을 뒤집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어 김 여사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의 핵심적인 이유가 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김건희 여사는 구속된 상태이며 특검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봉관 회장의 진술로 인해 뇌물수수 혐의에 대한 수사가 본격화되었고, 김 여사는 현재 진행되는 특검 조사에서 대부분의 질문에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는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향후 김 여사의 행보는 특검 수사 결과와 기소 여부, 그리고 이어질 재판 과정을 통해 결정될 것입니다. 이봉관 회장이 김건희 여사에게 불리한 진술을 한 데에는 자신의 법적 처벌을 최소화하기 위한 목적이 가장 큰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검이 서희건설 전체로 수사를 확대하는 것을 막기 위한 선제적인 조치로 보입니다. 이봉관 회장은 자신의 맏사위 인사청탁과 관련된 혐의에 대해 자수서를 제출하며 다른 혐의로 수사가 번지는 것을 피하려 했을 수 있습니다. 특검이 이미 서희건설의 목걸이 구매 사실을 파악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회장은 진술을 조작하기보다는 사실을 자백하여 자신의 형량을 줄이려는 전략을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뇌물공여 혐의가 명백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서희건설의 주력 사업인 지역주택조합 사업에 대한 정부의 특별점검이 진행 중인 점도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는 관측이 있습니다. 정권과의 관계가 악화되는 것을 피하고 기업의 불확실성을 해소하려는 의도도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요약하자면 이봉관 회장은 김건희 여사에게 불리한 진술을 통해 자신의 법적 처벌을 줄이고 기업에 대한 정부의 압박을 완화하려는 계산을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개인의 혐의를 넘어섭니다. 권력의 정점에 있는 인물도 예외 없이 법의 심판대 위에 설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봉관 회장의 용기 있는 진술은 성역은 없다는 정의의 원칙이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의 최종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중요한 것은 우리 사회가 투명하고 공정한 사법 시스템을 지켜내야 한다는 점입니다. 진실을 향한 노력이 계속될 때 비로소 우리는 모두에게 공평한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